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어제 원달러 환율이 장중 천사백이십 원을 터치하지 않았습니까? 저걸 보고 무슨 생각이 든 줄 아세요?
너무 기쁜 거야.
이제 조금만 더 떨어지면 물가도 정상화 될 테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집, 각종 물건들을 싹 다 팔아서 달러로 바꿀 생각하니까 기뻐서 주체를 못하겠는 거야. 제 생각으로는 지금 엔화가 강세일 때 이번 원달러 환율 하락이 어디까지 빠질지는 모르겠지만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게 달러가 지면 모두가 좋은 거지 않습니까? 더 싼 가격에 달러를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 가지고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속보 환율 천사백이십오 원 입결 크크크. 선동해야 할 소재 사라져서 열받아서 미칠 것 같은 사람들 개추.
라는데
와, 정신이 나갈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사상이 올바르다고 느껴진다는 거야.
저 달러가 천사백이십오 원이라는 걸 보면서 말이죠.
그리고 반대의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놀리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달러가 정상화 됐다고.
그런데 죄송한데 있잖아요. 원달러 환율이 언제부터 천사백이십오 원이 정상이었습니까?
달러 인덱스가 구십육인데 천사백이십오 원이 말이 돼요?
심지어 저건 오후 네 시경 환율이고 지금은 다시 원상복구 됐잖아.
진짜 어이가 없는 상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익숙함에 묻어지시면 안 된다니까. 대한민국의 정상 환율은요 천백오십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 사이입니다.
천사백이십오 원이 아니에요.
그 천사백팔십 원에서 조금 떨어졌다고, 그것도 우리의 자력으로 떨어진 게 아니고 옆에 강대국들에 의한 국민연금을 동원한 잠깐 이벤트로 한숨 돌리는 건데 이걸 가지고 자화자찬하면 안 된다니까.
진짜 미치고 환장하겠네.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가 그거지 않습니까? 코스피 오천, 코스닥 천, 이걸로 막 자기 위로하던데
그거 에스케이 하이닉스 때문에 오른 거잖아.
삼성전자가 영업이익이 많이 올라서 오른 거잖아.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난해 영업이 사십칠조였거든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한편으로는 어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영업이익을 역대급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더 찍을 것으로 예상되는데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도에 경제성장률이 일 퍼센트였다니까. 그럼 저 두 회사 그리고 관련 회사들을 제외하고는 대한민국이 마이너스였다는 거지 않습니까? 심지어 세계가 다들 힘들었나? 아니에요. 전세계 평균 성장률이 삼 점 삼 퍼센트였다니까.
대한민국만 일 퍼센트로 꼬라박았다고.
그리고 더 놀라운 거, 저렇게 자기 생각이 맞고 상대방은 무조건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과연 저 사람들이 지지하는 사람들을 믿고 코스피를 샀냐?
그것도 아니야.
코스피가 역대급을 찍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저 연령대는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이 떨어지는데 베팅을 했다니까. 인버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심지어 저 사람들 인버스만 한 게 아니야. 제일 많이 산 게 곱하기 인버스, 곱버스를 가장 많이 샀다니까. 그 나이대가 사공오공이라고요.
이게 제가 거짓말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말로는
저렇게 하는 게 맞지. 역시 내 생각이 맞으니까 코스피가 오천을 찍은 거지.
하는 사람들이 정작 경제가 안 좋아질 거 이미 예상했기 때문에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따로 움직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경제에 안 좋은 정책을 자신들이 원하는 사람들이 펼칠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곱버스를 산 거지 않습니까?
나라가 망하는데 베팅을 했다고.
자기들이 뽑은 사람들이 경제를 안 좋게 만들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그런데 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뭐죠?
젊은 사람들이 곱버스를 많이 사서 울고 있다. 꽃이다 맛동산.
이러는데
젊은 사람들은 국장을 안 합니다.
미국 이티에프만 사지 미쳤다고 국내 이티에프 사요. 그리고 이와 더불어 또 안 좋은 소식들을 들려드릴 텐데 많은 소식들 중에 국민들의 사다리가 걷어차이고 있는 일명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없게 하는 그런 관련 소식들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재연장 생각했다면 오산. 그러니까 돈을 아껴서 저축을 했어요. 그 시드머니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습니다. 그 집을 기반으로 또 집을 샀어요. 왜?
노후 대비를 위해서. 나는 주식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인생을 열심히 산 다주택자들을 이제는 말려 죽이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보유세가 올라가면 말려 죽는 거야.
표현이 저급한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실제로 저런 투로 대통령께서 이야기하셨다니까?
팔면서 내는 세금보다 들고 버티는 세금이 더 비싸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저렇게 이야기했다니까요.
저게 대통령 입에서 나온 말이라니까.
그러니까 집을 많이 샀다는 이유만으로 전세시장과 월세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들을 악인 취급, 죄인 취급을 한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부동산으로는 더 이상 계층의 사다리를 만들 수가 없게 되지 않았습니까?
부동산 계층 사다리가 무너졌다는 거야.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고위 관료들은 서울의 아파트, 그것도 강남의 아파트들을 다 보유하고 있다는 거 진짜 웃기죠. 그리고 환율 급등이 서학개미 탓이냐, 황당, 해외 주식 수수료 이벤트 강제 종료 반발. 이제는 환율 우대하지 말라는 거죠.
미국 주식을 사는데 각종 편의를 봐주던 제도를 싹 다 없애서 해외 주식을 사기 어렵게, 접근성을 점점 어렵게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진짜로 공부하는 사람들 말고는 우연치 않게 해외 주식을 사서 이십 년 묻어놨는데 천 배 오른다, 백 배 오른다 신화가 이제는 없어지는 거라니까. 여기 보세요. 뭐 은행 알림인데 달러 예금 통장이 예전에는 이 퍼센트의 이자를 줬었는데 지금은 영 점 영오 퍼센트의 이자밖에 안 준답니다. 저게 무슨 말을 의미하는 겁니까?
달러 통장 없애라. 혜택 주면 안 된다. 빨리 원화로 바꿔라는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외 주식의 사다리도 걷어차였고 일 년 남은 코인 과세 올해 안에 팔아야 하나 라는데,
저것도 유예 연장이 될 리가 없죠, 여러분들.
뭐 코인으로 부자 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그 사다리라는 게 존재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다리가 지금 걷어차이고 있는 중이다 라는 소식들이잖아.
구독 구독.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국민들이 부자가 될 수 있도록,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들이 많아야지 좋은 건데 하나하나씩 지금 사라지고 있잖아.
실시간으로 지금 그 광경을 목격하고 계시잖아요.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